안녕하세요. 숨비재제주농부입니다. 오늘은 텃밭에서 김장 배추를 심으려고 어, 밭을 만들었고, 그리고 밑거름을 이 주 전에 뿌려주었고, 그 다음에 어, 밭을 만들기 전에 복합비료와 칼슘비료를 뿌려주었습니다. 어, 제가 미리 석회고토 이런 것을 뿌려주었는데, 그 석회고토는 음, 확실히 그 칼슘 그 기능이 어, 그러니까 어, 불용화가 됩니다. 예, 수용성이 아니라서 어, 작물이 흡수하려면은 굉장한 많이, 많은 물이 필요하, 필요하고 많은 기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작물을 키우다 보면은 칼슘 결핍이 많이 일어나곤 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여기 있는 야라나이트라보라는 질산칼슘을 어, 밭에 어, 작물을 심기 전에 지금 뿌려주었습니다. 그러면 칼슘 결핍을 어, 막을 수 있고, 웃거름으로 요 질산칼슘을 꾸준히 한 이, 삼 회 해주시면은 예, 칼슘 결핍 증상을 막을 수 있고, 여기에는 붕소, 어, 붕소가 들어있어서 어, 붕소 결핍도 어, 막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요, 어, 배추를 심으려고 합니다. 김장배추입니다. 어, 지금 김장배추 아주 이쁘게 잘 자라주었고, 어, 지금 뿌리도 어, 이렇게 잘 내줘주었습니다. 지금 심으면은 완벽하게 잘, 어, 자리를 잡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어, 속이 노란 배추고, 그리고 물이, 어, 적은 배추라고 합니다. 그래서 구입을 하였고, 요거 백이십 개 한 판에 만 원에 구입을 하였습니다. 어, 인터넷으로 구입을 했는데 대파와, 어, 요 배추를 구입을 했는데, 어, 한 요거는 만 원, 대파는 팔천 원꼴로, 예, 택배비 별도로 해서 구입을 했습니다. 자, 밭을 만들었습니다. 밭을 만들었고, 그리고, 어, 요번에는 제가, 어, 이 배추나 이런 것들을 키우면서 약간, 어, 최대한 농약을 안 하고 친환경적으로 하려고 합니다. 어, 가을이라서 벌레도 별로 없겠지만 이제 달팽이나 아니면은 청벌레, 어, 진드물 같은 것들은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것들을 이제 없앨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친환경적으로, 예, 작물을 재배할까 합니다. 이것은 텃밭에다 키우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먹을 것이기 때문에 어차피, 어, 건강하게 키우고 싶어서 친환경적으로, 예, 해보려고 합니다. 친환경 약을 만들어서, 그리고 시중에서 파는 그런 저렴한 약재, 어, 효과 좋은 약재를, 어, 이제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쓰는 약재들이 있는데, 어, 제가 친환경도 하고 하잖아요. 귤도 친환경하고, 어, 그리고, 어, 작물들 할 때 친환경 약재를 씁니다. 예, 그런 약재도 조금 배추, 배추 뭐 이런 거 하면서 소개도 좀 해주, 해드리고, 어, 어떤 게 좋은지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진드물 약, 그리고 청벌레 약 이런 것도, 예, 효과 좋은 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배추를 심으려고 합니다. 어, 배추를 심기 전에 우선은 여기다가 물을 쫙 뿌려 주십시오. 예, 물을 뿌리지, 뿌리기 전에 뭘 해야 되냐? 예, 바로, 어, 이 수세 회복을 위해서 마그네슘을 좀 넣어주시면 좋고, 요 질산칼슘을 조금 물통에 넣으셔서 갖고 살짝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질소와 예, 칼슘을 그냥 물만 주시지 마시고, 만약에 질산칼슘이나 아니면은 요소가 있으시면은 예, 수세 회복, 수세 회복을 위해서, 아니면 아미노산이 있으시면은 생선액비를 여기다가 물 대신에 함께 축축하게 뿌려주시면은 얘네들이 수세 회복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저는 질산칼슘을 추천드리고, 예, 요소도 좋습니다. 요소에다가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남겨드린 칼슘제, 칼슘제 만드는 방법에다가 요소를 첨가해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물을 살짝 이렇게 이렇게 물을 살짝 뿌려주시면은 이 모종이 잘 빠집니다. 그냥 당겨도 예, 물이 축축하기 때문에 예, 잘 빠져요. 잘 빠지기 때문에 굳이 밑에를, 어, 밑에를 누르지 않고도 예, 모종이 잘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어, 모종판이 있는데 여기 밭에다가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배추를, 어, 가꾸면서 가장 중요한 게 청벌레입니다. 그리고 달팽이입니다. 어, 제가 달팽이 방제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죠. 어, 그 중에 이제 농약을 쓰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어, 주변에서 얻을 수 있는 커피박, 그리고, 어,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말씀 안, 가끔 드리는 구리제, 예, 보르도액, 보르도액으로도 할 수도 있고, 예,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어, 그런 자재들을 여기다가 예, 살균제를 뿌리실 때 보르도액 같은 거를, 어, 이제 약흔이 나타나지 않는 그런 보르도액을 뿌려주시면은, 어, 달팽이 방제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이 물이나 약을 뿌리실 때 그, 음, 그 아메리카노 내리고 찌꺼기를, 커피박을 물에 우려내고 그것을 요 위에다 뿌려주면은, 어, 달팽이들이 싫어합니다. 그리고 커피박을 요 고랑 사이, 사이에 이렇게 쫙 뿌려주시면은 걔네들이 지나가다가 어차피 거길 밟아야 되는데, 어, 밟으면서 이제 달팽이들이 죽기도 하고 도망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커피박은, 어, 달팽이를 없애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트랩을 만드는 것보다, 어, 그냥 살살, 어, 커피박 그 찌꺼기를, 커피 찌꺼기, 커피, 어, 내린 찌꺼기 있어요. 그것을, 어, 쭉쭉 뿌려주시면 그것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달팽이도 방제하고, 그리고 청벌레 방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 따로 뭐 미생물 제제도 있고, 그리고, 어, 친환경 살충제를 쓰는 방법도 있고, 뭐 어디서는 이제 베이킹 파우더를 이용해서 청벌레를 잡는 방법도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한번 다음에 실험을 해보아야 될 것 같고, 뭐 막걸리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쨌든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어, 청벌, 청벌레나 아니면은 진딧물을 방제를 해야 되겠죠. 진딧물 방제도 친환경적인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예, 오늘은 우선은, 어, 요 배추를 심어보도록 배추를 심는 간격은 우선은 한 삼십에서 삼십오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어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요거, 요게 이제 계속 자라고, 어, 쏙지 않는 이상은, 어, 솎아서 드신다고 생각하시면은 좀 좁게, 아, 심어서 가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어, 이 비닐폭은 일 미터입니다. 아, 좀, 어, 작은 게 없어서 이걸 했는데, 예, 이렇게 넓은 폭을 이용하시면은 양쪽에 좀 어긋나게 해서 배추를 심어도 될 것 같습니다. 간격은 좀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예, 심어주면 될 것 같고요.
야, 벌써부터 여기 애벌레가 있습니다. 애벌레, 예, 보이시죠? 애벌레. 여기 애벌레가 있습니다. 아, 아무래도 이 작물을 심은 다음에 바로 친환경 약제를 한번 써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런 것은 어, 보이는 즉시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고, 어차피 친환경으로 할 거니까 어, 그냥 손으로 잡기도 하고 친환경 약을 쓰기도 할 겁니다. 그리고 배추 심는 깊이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뿌리와 어, 그 떡잎이 있습니다. 예, 떡잎 부분, 요 부분까지 살짝 덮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부분에 그리고 햇볕에 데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요 이파리 있는 부분을 흙으로 예, 덮어주시면은 어, 이게 초창기에는 얘네들, 얘네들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어, 하우스에서 있던 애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흙을 주위에다가 이렇게 뿌려주시면은 잎이 처져도 요 비닐에 붙어서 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예, 비닐에 붙어서 한낮에 너무 뜨겁게 되면은 얘네들이 그 잎이 어, 이 뜨거운 비닐에 닿아서 타버리게 됩니다. 그런 것도 예방하고 하기 위해서 이 위에다는 예, 흙을 살짝 덮어주시는 것도 예, 괜찮은 방법입니다. 모든 작물이 준비하는 게 가장 힘들고 가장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어, 키우는 과정이야 뭐 한, 어, 그냥 가끔씩 약 쳐주고 풀 뽑고 이러는 거잖아요. 어, 준비하는 게 가장 힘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쪽 밭은 돌멩이가 엄청 많아서, 어, 돌멩이 골라내고 그다음에 밭을 만드는데 굉장히, 어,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오늘은, 어, 김장 배추를 심어 보았고, 어, 김장 배추 심는 기간, 기간은 이맘때 많이 심으십니다. 남부지방은 좀 더 늦게 심기도 하지만 이맘때, 어, 많이들 지금, 어, 심고 계시고, 어, 심으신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김장배추 안 심으시면 지금 꼭 심으시고요. 김장배추 심고 무 심고 그다음 대파 심고 쪽파 심고 갓 심고, 어, 심을 게 정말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월에는 가장 바쁘고, 예, 구월 초까지, 어, 구월 초 중순까지 이렇게 작물을 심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작물을 심고 그다음에, 어, 흙을 덮어주고 물을 살짝, 예, 뿌려주고 하면은, 어, 간단합니다. 만약에 요 위에, 어, 관리를 하다가, 어, 충이 보인다 하시면은, 예, 어, 청벌레나 아니면은, 어, 진드물이 있다 생각되시면 그때 약을 한 번씩 해주시면 되고, 예, 저는 친환경 약제로 할 예정입니다.
어, 배추 올해 처음으로 키워봅니다. 솔직히 예, 배추 한번 키워보려고요. 배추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이 품, 품종은 불암 플러스인가 하여튼간 어, 그런 품종인데 물이 적고 달고 어, 속 알맹이가 노랗다고 그래서 어, 이번에 한번 심어볼까 합니다. 그리고 무는 제주도에서 맛있는 거 알죠? 예, 무는 어, 맛있는데 조금 빨리 심었습니다. 그래서 저쪽에다가는 좀 늦게 심어서 어, 생육, 생육 현황도 한번 보고 그리고 어, 경험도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배추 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어, 다음에는 어, 이 배추 어, 위에 웃거름을 줘야 되겠죠? 예, 웃거름 필수입니다. 웃거름을 잘, 웃거름만 잘 주시면은 배추 잘 됩니다. 웃거름 주고 그 다음에 충 잡아주고, 예, 그 다음에 고랑이 요 사이사이에 나오는 풀만 잘 뽑아주시면은 예, 작물 키우는 게 예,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 작물 키우는 것은 비슷합니다. 오늘은 어, 배추를 한번 심어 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